여러분, 오늘 코스피 보셨나요? 4042.83. 네, 사상 첫 4000포인트 돌파. 이제 삼성전자 주주라고 하면 자산가입니다 하고 말해도 괜찮은 시대가 왔어요. 오늘 방송 딱 1분만 들으면 두 가지 확실한 이득 가져가실 겁니다. 첫째, 오늘 왜 이렇게 폭등했는지 남들보다 10배 빠르게 이해할 수 있고요. 둘째, 내일 장에서 추격 매수해야 하나, 팔고 튀어야 하나, 그 답이 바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화면 나가지 마세요. 오늘 이거 놓치면 내일 계좌도 놓칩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 플러스 101포인트 급등, 4042.83으로 사상 첫 4000 고지 돌파했습니다. 이건 마치 대한민국 주식판 신라호텔 뷔페 입장 같은 거예요. 드디어 개인 투자자도 프리미엄 존에 들어온 겁니다. 그럼 왜 이렇게 올랐느냐? 첫째, 미국 물가 둔화 덕분이에요. 연준이 이제 이자로 더 안 올릴게 하니까 전 세계 돈들이 위험자산으로 돌격, risk on 모드가 켜졌죠. 둘째, 미중 관계 개선 기대감. 두 나라가 우릴 싸우지 말자, 반도체 좀 주고받자 하는 분위기니까 한국 반도체주들이 그래, 우리 이제 진짜 갈 때 됐다 하고 뛰어 올랐습니다. 셋째, 삼성전자 하이닉스 대폭등. 이게 오늘의 진짜 주인공이죠. 10만 전자 복귀 소식에 투자자들이 환호했습니다. 한마디로 오늘 코스피는 반도체가 들고 외국인이 밀었다, 이런 하루였습니다. 외국인 투자자 오늘 무려 6천억 이상 순매수, 기관도 덩달아 매수. 반면 개인은 이거 너무 올랐는데 하면서 7천억 넘게 매도했습니다. 즉 오늘은 외인 플러스 기관 쌍끌이쇼, 개인은 조용히 익절 모드. 자, 내일은 어떨까요? 일단 4000피 돌파는 축하할 일 맞아요. 하지만 내일은 속도 조절 구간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외인 매수가 계속 들어오면 4100 넘는다 하고 파티가 이어질 거고요. 만약 미국 선물 약세나 환율이 다시 오르면 조정 한 번은 주겠지 하면서 단타 세력이 춤출 겁니다. 쭌쭌. 그래서 내일 투자 전략은 이겁니다. 추격 매수 금지, 분할 매수로 냉정하게 대응. 급등한 반도체주 일부 차익 실현, 현금 20% 확보. 환율, 외국인 선물 포지션 반드시 체크.
오늘 코스피 드디어 4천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제 뉴스에서 4,000P 시대 개막 이런 말이 나올 거예요. 근데 여러분, 주식도 인생도 똑같습니다. 너무 오를 때일수록 숨 한번 고르고 가는 게 오래 갑니다. 내일도 이 방송 들으시면 여러분 계좌에 빨간색 불빛이 더 밝아질 거예요. 지금까지 경제를 예능처럼 숫자를 사람 말로 풀어주는 여자 김초선이었습니다.